자, 러시아가 또 사고 하 쳤다. 이번엔 USDT 퇴출 외치고 자기네 통화로 만든 디지털 루블 밀고 있음. 이건 뭐 달러 말고 루블 써 이 소리거든. 러시아 정부가 딱 잘라 말했어. 비우호국에서 만든 스테이블 코인 못 써. 테더 같은 건 이제 러시아 땅에서 찬밥 신세. 규제 내용도 디테일하게 꼬박꼬박 박아놨음. 자산 동결될 가능성 있으면 아웃. 결제 대행사가 임의로 멈출 수 있어도 아웃. 미국이랑 연관 있으면 더블 아웃. 왜 이러냐고. 그동안 러시아가 무역 거래할 때 유에스디티를 비밀 무기처럼 썼거든. 근데 미국이 거래소도 제재하고 지갑도 동결하니까 러시아가 제대로 데인 거지. 이제 와서 어휴, 외국 코인 믿을 게 못 되네 하고 자기네 디지털 루블 밀기 시작함. 약간 뒤늦은 깨달음 같긴 한데 우리도 테더처럼 만들 거야. 루블화 기반 디지털 통화, 이름하여 디지털 루블. 중앙은행이 직접 개발 중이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쯤 시세용 목표라는데, 야 이거 그냥 러시아판 씨비디씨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임. 기축통화는 안 되더라도 제재 피해가면서 독자 노선 걷겠다는 거. 유에스디티가 지금도 러시아 국경 간 거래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함. 말은 퇴출이라는데 지금 당장은 못 놓는 중독자 포지션이야. 그럼 대안은 러시아 사용자들 점점 탈중앙화 코인으로 갈아타겠지. 디에이아이 같은 거 발행사 간섭도 없고 누구 맘대로 못 동결하니까 이게 러시아만의 일은 아니야. 요즘 미국 눈치 보기 싫은 나라들 스테이블 코인 직접 만들기 시작했잖아. 중국은 디지털 위안, 이란은 블록체인 기반 화폐 테스트, 러시아는 디지털 루블. 슬슬 디지털 금융 세계에서도 진영 대결 들어간다. 정리하자면 러시아는 유에스디티한테 너 이젠 못 써 선언하고 자기네 디지털 루블로 독립 시도 중임. 근데 현실은 아직 USDT 못 놓고 있고 사용자들은 슬슬 다이 같은 탈중앙형 코인으로 갈아타는 중. 앞으로 이 싸움은 누가 진짜 스테이블이냐, 이걸 두고 벌어질 듯. 자, 이제 선택은 너희의 지갑에 달렸다.